뽀뽀 타임이 있기 때문에 저부터 합니다.
네. 근데 그쪽 메이크업 왜 받아요?
메이크업 받는 거 아니에요? 뽀뽀 준비 중.
아.
맞지? 안빠 안빠.
이게 스머지 립이에요.
아니.
이거 힘 빼고
금붕어 같아, 금붕어.
이거 힘 빼고 이렇게 해.
아, 해 빨리.
아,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얘가.
빨리 해.
못하는데. 아, 빨리 끝낼게 그냥. 뚝뚝.
아, 잠깐만. 아, 진짜 소름 돋아.
아, 이렇게. 형 뒤로 이렇게 하라니까.
아, 빨리. 아, 잠깐만.
알았어.
나 진짜 못하겠어.
가야 된다며.
아, 소름 돋아.
괜찮아요.
아, 빨리 할게.
소름 돋아, 빨리. 오케이, 됐어. 안 움직여, 안 움직여.
움직이시면 다쳐요. 따끔.
마음의 준비했어?
지금 환자분 때문에 간호사가 몇 명이나 붙은 거예요.
마음의 준비했어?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마음의 준비했냐고. 그럼 마음의 준비했어. 형이 이렇게 올려. 오케이, 됐대, 됐대.
네. 자, 따끔, 따끔, 따끔.
하라는 거야.
나 이거 왜 못하겠지? 아, 진짜 못하겠어. 아, 이거 빨리.
자, 환자분 따끔.
아!
나나나.
들어.
아니야, 눈 감고 있어. 비나, 너 눈 감고 있어.
잠깐이면 돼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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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아,
따끔.
와!
잘했다.
야, 근데 우리 둘 다 너무
잠깐만.
눈 감으세요, 환자분.
아, 미안해.
자, 따끔.
아, 진짜 너무 소름 돋아.
따끔.
아, 됐다. 잘했다.
잘했다.
와. 저에게 엄청난 치장을 해준 우리 엠제이 형과 산하께 감사 인사를 보냅니다. 예쁜 뽀뽀가 3개네. 엠제이 형은 2개. 좋았습니다. Thank you.